세종시 산울동에 새로 문을 연 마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세종시 산울동에 롯데수퍼가 문을 열었습니다. 산울동의 반가운 소식이에요. 롯데수퍼 입구를 들어가면 과일 코너가 있습니다. 과일 코너 뒤편에는 야채 코너가 있어요. 야채 코너 옆에는 냉장 고기가 보입니다. 고기가 진열된 옆쪽으로 냉장 식품 코너가 있습니다. 냉장 식품 코너 옆에는 냉동식품 코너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우유, 요거트, 버터, 치즈 등이 있습니다. 냉장 식품 맞은편은 커피와 차 종류 진열대입니다. 음료와 술도 다양하게 갖다 놓았습니다. 비누와 샴푸, 세탁세제와 청소용품 등이 있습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이 사랑하는 라면 코너입니다. 반려동물 코너도 있어서 애견인, 애묘인들이 반가워하겠어요. 운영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1시까지입니다. 세종시 산울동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